1993년 6월 13일 이탈리아 베니스, 세계 최대의 미술축제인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최고 권위의 상인 황금사자상이 발표됩니다. 그해 가장 최고의 작품과 전시를 선보인 국가에게 수여되는 황금사자상. 모든 미술인들에게 최고의 영예인 순간인데요. 93년의 황금사자상 주인은 바로 독일이었죠. 그런데 이 독일에 참여한 작가는 다름 아닌 백남준. 한국이 낳은 세계 최고의 비디오 아티스트 백남준. 그는 독일관의 공동대표 작가로 작품을 출품했는데요. 독일 국적이 없는 작가로는 최초로 독일관에 출품했습니다. 거기에 이어 최고 권위의 상인 황금사자상까지 받자 비엔날레의 상징 작가로 선정될 만큼 이목을 끌었습니다. 예술가로서 최고의 명예로운 순간이었지만 백남준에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한국 미술이 세계로 나아가려면 베니스 비엔날레에 한국관이 있어야 해. 1993년 당시만 하더라도 세계 최고의 미술축제인 베니스 비엔날레엔 한국관이 없었습니다. 베니스 비엔날레가 펼쳐지는 주요 무대인 자르디니에는 20세기 초 강대국을 중심으로 이미 국가관들이 들어섰죠. 하지만 자신의 고국이 지속해서 예술이 발전하길 바랐던 백남준은 모든 힘을 다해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설립에 힘을 썼습니다. 베니스 비엔날레 총감독을 한국에 초대하고 베니스 주변에서 특별 전시를 여는 등 기존 미술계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 노력했죠. 이러한 백남준의 노력은 베니스시 관계자들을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 1995년 최초로 베니스 비엔날레에 한국관이 건립됐죠. 여러분, 제가 지금 베니스에 와 있습니다. 바로 지상 최고의 미술축제 베니스 비엔날레가 펼쳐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미술계 최고의 행사인 만큼 전 세계 미술인들이 모여서 이렇게 축제의 현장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만큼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는 특히 한국에게도 정말 특별합니다. 바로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30주년을 기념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관 건립 30주년을 기념하는 만큼 베니스 비엔날레를 중심으로 베니스 도시 전역에선 한국 관련 전시가 아주 많이 열리고 있는데요. 베니스 비엔날레 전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비엔날레 총감독이 직접 큐레이션해 전 세계 예술가를 선보이는 본전시, 각 국가가 자신의 나라를 대표하는 작가들을 선보이는 국가간 전시, 비엔날레 현장 바깥에서 비엔날레와 함께 이루어지는 병행 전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한 특별 전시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준비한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건립 30주년 특별전시입니다. 이곳에선 30년간의 역대 미술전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여했던 작가님들의 작품을 만날 수 있죠. 사실 베니스에선 전 세계 예술인들이 모이는 만큼 전시가 정말 많습니다. 올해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전시만 해도 244개에 달하죠. 각 국가와 단체가 자신의 예술 역량을 뽐내기 위해 다양한 전시를 여는데요. 그런데 이번 한국 특별전시는 정말 대단합니다. 30년의 베니스 비엔날레 역사 속 한국을 대표하며 한국관을 수놓았던 작가님들의 작품이 한데 모였는데요. 최정화, 김수자, 윤형근 등 한국을 대표해온 작가들의 작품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는 이번 한국 특별전시 프리뷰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인파가 장난 아니었어요. 이 현장에는 실제로 역대 베니스 비엔날레에 참여하는 작가님들은 물론 세계적인 미술인들이 함께했는데요. 저희도 현장에서 역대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예술감독님들과 작가님들을 직접 만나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30주년에 대한 소감을 물었습니다.
저는 미술 작업하고 있는 작가 이완이고요. 2017년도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대표 작가로 참여했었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베니스에 오게 됐는데 감회가 새롭네요.
지금 작품 앞에 저랑 비슷한 사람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비슷한 분이 계시네요.
이 작품은 이제 Connexus라고 하는 작품인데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건립 30주년 기념전을 준비해서 새롭게 이제 준비한 작품이고요. 그래서 큐리 교수님하고 같이 협업했어요.
Connexus는 영어로 connect, nexus는 이렇게 하는 게 연결하는 몸이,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게 nexus고 세 번째는 us. 그러니까 우리가 연결을 고리해서 연결된다. 개인적인 그 personality, character, uniqueness도 생각하면서 loosely connected 하는 산 같은 그 연결선을 생각해서 그거를 우리가 인트로 하면서도 개념으로 같이 생각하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 작품이 왜 앞에 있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very good, very good.
네.
2005년도에 김선정 커미셔너님과 함께 여러 작가분들과 함께하는 그룹 전시에 참여를 했었었고, 굉장히 많은 작가들이 한국관에서 전시를 하면서 다 같이 어떤 한국의 미술의 흐름이나 서울의 미술 씬에 대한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약간 작가들끼리 굉장히 의기투합해서 전시를 했었던 기억이 있고요.
또 여기 현장에 나와 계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한국의 미술의 30년의 어떤 그런 시간을 보여줄 수 있다는 지점이 굉장히 저는 좋은 것 같고요. 이 참여하신 작가님들이 다들 너무 좋은 작가분들이라 한 분 한 분 이렇게 뵙기가 되게 힘든데 다 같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은 되게 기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89회 베니스 비엔날레 열었을 때 그때 국제전에 처음 참가했었고요. 13년에 제가 그 한국관 전시를 하게 됐어요. 베니스는 항상 저에게 귀향한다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현장에 나와 계신 소감 어떠신가요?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 또 그때 당시에 함께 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또 다 이렇게 나름대로 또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그런 더 젊은 작가분도 계시고 원로 작가님들도 계시고 이렇게 함께 다 다른 세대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그 전시가 흔치 않은데, 더군다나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30주년을 celebrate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든 세대를 넘어 작가들이 함께 모여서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드문 일이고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30년의 시간의 멀티버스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보여준 전시인 것 같은데, 예술이 국경을 넘은 협업뿐만이 아니고 시간을 초월한 그런 지혜들이 모아져야 되는 것 같고, 이거는 단순히 한국관의 30주년을 기념한 전시를 넘어서 어떻게 신구, 세대가 함께 연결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어렵지만 의미 있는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베니스 비엔날레의 꽃은 각 국가관으로 이루어진 국가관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니스 비엔날레에 초청된 각 국가들이 자신을 대표하는 예술가를 매회마다 출품하는데요. 미국, 스페인, 프랑스 같은 미술 강국의 국가관부터 싱가폴, 세네갈 등 세계 각지의 국가관들이 수놓여져 있죠. 백남준 선생님은 이 국가관을 가지는 것이 한국 미술 발전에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해 노력하셨죠. 여기가 바로 한국관 앞입니다. 지난 30년간 예술가들은 이 공간에서 자신만의 철학과 화풍으로 공간을 채워왔는데요. 각기 다른 매력으로 이 공간을 꾸몄고 한국을 대표해왔습니다. 예술가들은 이 국가관에 참여하는 것을 최고의 영예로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이기도 합니다. 올해의 한국관도 매우 특별한데요. 사실 이번 한국관 전시장 처음 들어갔을 땐 당황했습니다. 작품이 없었거든요. 텅 빈 공간이라 무얼 봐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번 한국관 전시의 중심 테마는 다름 아닌 향입니다. 이번 한국관을 꾸린 구정아 작가는 지난해 전 세계 참여자들의 사연 약 600편을 수집했습니다. 바로 한국의 도시, 고향에 얽힌 향의 기억에 대한 설문이었죠. 이번 한국관 전시의 제목은 구정아 오도라마 시티인데요. 향을 의미하는 오도와 드라마를 뜻하는 라마를 결합했습니다. 사연이 담긴 향이라는 의미죠. 구정아 작가는 그간 끊임없이 시각 작업을 하면서도 향이라는 주제를 반복해서 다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에선 경계가 없는 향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냄새와 기억이 서로 작용한 방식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덕분에 공간마다 각각의 특별한 향을 감상하는 것이 이번 한국관 전시의 포인트죠.
My name is Seolhee Lee. I'm co-artist director for the Korean Pavilion with Jakob Fabricius, and we presented the Koo Jeong A Odorama series at the Venice Biennial Korean Pavilion.
How do you feel about the Korean Pavilion?
We, of course, the artist Koo Jeong A was so happy to present. And then in my side, it's really meaningful. We are co-director and then the first foreign director and then the first duo director for the Korean Pavilion. So it's really meaningful structures from my side.
I'm also super happy, and I think it's really interesting that Koo Jeong A has actually stripped away a lot of walls and made the space very empty, very peaceful. So you actually see the Korean pavilion and made small interventions in the space and made us become aware of the space we're in, in a very peaceful manner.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의 주제는 Foreigners Everywhere, 한국말로 외국인은 어디에나 있다인데요. 4월 20일 공식 개막해 11월 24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비엔날레의 총감독은 브라질 출신의 아드리아노 페드로사가 맡았는데요. 페드로사는 제목이 함의하듯 외국인, 망명자, 난민 등 타인으로 취급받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국가관 전시 말고도 페드로사가 직접 기획한 본전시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본전시에만 330개의 개인과 단체가 참여했을 정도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이 중엔 한국 작가 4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선 1세대 한국 여성 조각가인 김윤신 작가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김윤신 작가는 아르헨티나의 굵고 단단한 나무에 매료돼 남미로 이주해 살았는데요. 그 결과 탄생한 김유신 작가의 작품은 한국과 남미의 토속적인 느낌이 혼합돼 독특한 느낌을 풍기죠. 또 한 섹션에선 이강승 작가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강승 작가는 서구, 백인, 이성의 중심 주류 역사에 도전하며 소수자의 존재를 드러내는 작업을 펼쳐왔는데요. 이번 비엔날레에서도 이강승 작가만의 생각이 담긴 드로잉과 태피스트리 등 다양한 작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쾌대, 장우성 작가의 초상 작업도 본전시에서 만나볼 수 있죠. 더불어 베니스 전역을 대상으로 다양한 한국과 관련된 전시가 펼쳐집니다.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에선 그간의 역사를 archiving한 마당 전시, 풍년을 빌던 풍습과 현대미술을 엮어낸 이배 작가의 전시 외에도 다양한 한국 작가들의 전시를 이곳 베니스에서 만나볼 수 있죠. 세계 미술인들이 주목하는 지상 최고의 예술축제인 베니스 비엔날레에 이렇게 다채로운 한국 작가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신기하고 또 뿌듯한데요. 아트 러버라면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베니스 비엔날레 60회, 한국관 건립 30주년, 이 두 가지의 의미 있는 이야기가 결합해 더욱더 특별해진 베니스 비엔날레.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에 베니스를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 어떨까요?